나 지금 포는 안 걸렸죠. 아, 오늘 상태 안 좋다. 자, 지금 포가 안 걸렸는데 지금 제 포 걸렸다 그랬죠. 자, 귀마 대 귀마. 선수 첫 번째 판입니다. 상대방 승률이 77%. 상이 먼저 올라오는 장기는 이거 급장기죠. 이렇게 진마 올려주고, 그 다음에 그 뭐냐 이거 2번 병을 옆으로 붙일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상을 올려주고, 면포까지 놓습니다. 지금 자, 양차길이 열렸기 때문에, 자, 이 장기는 지면 이제 장기 접으셔야 됩니다. 급장기분들 제외. 단장기분들은 이런 형태에서 지면 진짜 이거 답이 없어요. 자, 오른쪽 차가 올라옵니다. 자, 귀마 올려주고 차가 두 칸 들어설 겁니다. 아니야. 자, 상을 변으로 띄어서 이제 후에 여기 4번 병 타겟 뭐 이렇게 가볼까요? 이렇게 가서 이제 병 달라 요렇게 막나? 그러면 이제 차가 다시 상을 잡으러 출동. 그럼 이제 상을 빼야겠죠. 누가 봐도. 걸렸기 때문에. 어떡하지? 나가야 되나? 차가 나가야 되나?
이거 뭐 둬야 되지? 때리고 들어서면 이거 여기 응? 정답을 한번 찾아봅시다. 여기서 여기 가봐야 상이 다시 올라오잖아. 제가 이제 평소에 여기 가라고 그랬죠. 타겟이 된다고. 그러면 이제 포 넘어올 때 일선으로 가면 넘어가서 다 반복수란 말이지. 두 칸 들어서도 반복수, 여기 와도 반복수, 반복수. 궁사다? 때려야 될 것 같아. 야, 상대 엄청 잘, 어? 좋아. 좋아. 마가 올라오네. 그 포다리가 끊겼네. 그러면 이제 나중에 면포가 이렇게 떠서 양포 분할하려나 보다. 그치. 뒤로 빠지면은 이 포가 <clears throat> 걸 겁니다. 어? 안 거네. 장기 이상하게도 상대. 야, 이거 어떻게 둬야 되냐, 이런 장기.
걸 건데. 끝으로 빠지고 밀진 않겠지. 한 칸 들어서기 때문에. 아니, 나 밀면, 아, 참 희한하네. 잘하는 사람인가 봐. 양포 분할하고 천천히 해야겠네. 응? 와, 뭐지? 초고수인가? 프로는 아닌 것 같고. 와, 씨. 초고수인데요? 잘하는데? 너무 잘해, 지금. 와. 초반 포진이 겁난다. 야, 수상하긴 하다. 수가, 와. 야, 뭐야, 이게. 진짜. 자, 이제 공 한번 내려봅시다. 야, 두는 거 되게 특이하다. 뭐야, 진짜. 뭘 하질 못하겠네. 응?
집중, 집중. 야, 진짜 너무 잘하네. <clears throat> 뭐야, 귀마티오. 아니, 이 사람 장기 스타일이. 아, 이거, 때리면 되죠. 예. 계속해서 실수를 하네요. 자, 먹을 때 포로 먹고 선 장군이 나오기 때문에 밑에 있는 차는 안 죽습니다. 지금 현재 41수거든요. 40수 이전까지 잘 두다가 40수부터 중반전에서 갑자기 패착수를 두네요. 졌습니다. 이러면은 졌다고 봐도 돼요. 이러면 역전 불가능입니다. 한해서 일단 뭐 차가 걸렸기 때문에 차를 살려주고, 일반인들은 차가 뭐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빠지겠지만 특별한 사람은 궁중차, 이렇게 궁중차를 해서 포로 살을 먹은 이유가 이제 상으로 포를 먹겠다. 자, 먹고, 자, 포 먹겠지. 그러면 깔끔하게 변수는 없다. 이러면 병 걸렸지, 포 걸렸지. <clears throat> 나 지금 포는 안 걸렸죠. 아, 오늘 상태 안 좋다. 자, 지금 포가 안 걸렸는데 지금 제 포 걸렸다 그랬죠. 자, 지금 포는 안 걸렸죠. 일단은 뭐 장군을 쳐버리고 먹어달라는 겁니다. 먹을 때 말을 이렇게 뛰쳐나가면서 병 달라.
아, 오늘 제가 두는 게 아닌 게 티가 나나요? 확실히 다른가요? 아, 잠깐, 이거 뭐야? 기력이 딴 사람 같아, 진짜. 어? 제가 두는 게 아닌 것 같아요, 지금. 자, 야, 이거 차 죽는다, 진짜. 아저씨. 여기까지 본 거라면, 유도한 거라면, 깜짝수죠. 다 여기까지 보고 둔 거라면. 호이자, 이겼다. 요렇게 이기시면 됩니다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야, 근데 잠깐만. 진짜 여기까지 잘 뒀어요. 그러니까 제가 여긴가요? 자, 여기서 양포분할까지는 다 했고, 여기서 이제 궁을 내려가지고 응수를 봤는데 이렇게 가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양득하자 했더니 여기서 망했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나오시면 안 되죠. 나오시면 안 되죠. 이수님, 근데 만약에 이렇게 올리고 포로 먹을 때 이렇게 먹으면 지금 양차 걸리는 거 아니냐, 차 걸리지 않았느냐. 지금 이제 올리면은 이제 상으로 먼저 차를 걸기 때문에. 자, 수고하셨습니다.